자, 한진중공업, HJ중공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주에도 나갔었는데요. 예, 지난주에 자, 이거 위로는 들어가지 마시라 라는 얘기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예상되는 고가 모형까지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를 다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제 11% 내려갔는데 뭐 특별한 거 있냐라고 하면 없어요. 뭐 쥐뿔도 없어. 그렇죠? 뭐 지금 잘못해 이제 전체적으로 일단 걸리면 팬다, 고가주는 걸리면 팬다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고가 공매도의 순환이지 이게 종목 자체가 에러가 나가지고 이런 거 아닙니다. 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있지 않습니까? 자, 저쪽에 한화 에어로도 지금 오늘 6% 깨지고 있고요. 두산 에너빌 7.7%가 깨지고 있고요. 현대중공업도 5.67이 깨지고요. 저 밑에 보면 ABL바이오 6.8%, 펩트론 같은 경우는 장중에 마이너스 14까지 내려갔다 왔죠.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다 걸리는 거야. 화장품 같은 쪽에서부터 이제 화장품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안 깨진 놈이 뭐 있나 찾아봐야 돼요. 안 깨진 거. 그나마 덜 깨진 거 같은 경우 내 새끼 APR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뭐 조금 이제 덜 깨진 상태 뭐 이런 거고요. 그래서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도 바로 지난번 분석에서 자, 그전에 이제 위로 쭉 올려놓은 제가 집중 추천을 해드렸었죠. 빵빵빵빵빵빵 치고 나가는 쪽에서 앞서 뭐 한화 오션 같은 경우도 두산 에너빌에서도 그런 것처럼 이 종목도 지금 열심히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고요. 그런 이제 마지막에 해드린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이거 그렇죠. MRO 사업 기대감으로 지금 러닝 지속 중이지만 이 위로는 무리다. 이 위로 따라가 들어갈 필요가 없다. 앞에서도 조선주들 늘 이렇게 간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때 되면 누른다니까. 눌러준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가 단타로 대응을 하라라고 얘기를 드리고 저가를 찍어드린 위치가 여기잖아요. 지금 딱 거기 들어왔죠. 되게 쉬워요 이거. 얘들 하는 짓은 늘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이대로 가는 거 아니다라고 지금 저 깨져 있는 한화 에어로 같은 경우도 예전에도 그랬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장기적으로 업황이 장기 업황인 강세 종목들을 오랜 기간 동안이라도 한 번이라도 보셨다라고 하면 바로 이해 다 됩니다. 여러분들이 맨날 이렇게 주가 번쩍하고 뛰어날 때 이때 짧은 구간에서만 이렇게 보고 다 지나간 차트로만 이렇게 찾아보니까 이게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잘 여러분들이 안 와닿죠. 앞에서부터 지금 보여드리면 앞에도 얘기 드렸잖아요. 이거 보여드렸죠. 제가 여러 번을 걸쳐서 자, 방산주 피크아웃설이 얼마나 자주 나왔었는지, 조선도 피크아웃, 방산도 피크아웃, 화장품도 피크아웃, 줄줄이 전력설비주 피크아웃 얼마나 자주 나왔는지 이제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아니, 회원들이 잘 따라가 오시는 분들 계시는데, 일반 분들은 잘 따라가고 계시잖아요.
23년도부터 2023년부터 피크아웃 노래를 하고 있는 게 아직까지 피크아웃 노래를 하고 있죠.
다른 방송 다른 회원들이 막
이런 거 이때부터 피크아웃이라고 했었습니다.
공략 봐가지고 막 말씀하시고 하는 건 거의 없어요.
한화에어로. 그럼 이제 다른 건 안 그러냐 그러면 얘 지금 들어오는 거 보세요.
주식방 전문가들
이거 이렇게 올라 들어서 어느 정도 올라 들어오면 다시 또 패대기 쳐버리고요.
수익을 올리고 계시는 손으로 따라다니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올라 들어서 또 피크아웃을 하면서 패대기 쳐버리고 패대기 쳐버리고 그냥 다시 또 올라 들어오고요.
그런 분들이 예전에 있는 분들 전문가들 그러니까 이제 주식방을 올리시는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 방도 회원이 뭐 지금 전 회원인가 전문가가 제가 뽑은 다 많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전 회원 다 막 한꺼번에 막 올려주시고 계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또 올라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개소리 하면서 누르고 에? 또 패대기 치고요. 또 올라 들어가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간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얘는 종류가 다르니까, 얘는 종류가 다르니까.
근데 그 방도 이제 만약에 나가세요 가면은
그럼 예전에는 안 그랬냐? 그래서 예전에 아예 한국조선해양 같은 종목이 이게 이제 구 현대중공업입니다. 옛날 현대중공업의 2007년도 그 버블 막 날라갈 때 그때의 현대중공업의 지금 차트는 이 한국조선해양이었습니다.
뭐 전문가님 나눠주시면 되는데 나만 것 같고 왜 나만 특별히 그런 건 아니세요. 제가 상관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방보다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의 현대중공업은 새로 분리돼 가지고 나온 기업이고요. 이게 옛날 현대중공업 차트예요.
예, 근데 뭐 지금 그나마 좀 소통을 잘하는 방 뽑으시라고 드리면
이거 옛날 이게요. 이렇게 쭉 떨어져 가지고 다시는 깰 수 없는 불멸의 대기록을 세웠던 기업이다라고 얘기를 들었었죠.
근데도 불구하고 그 일부 회원들만
이 종목이 지금 올라 들어갈 때요. 이거 올라 들어갈 때 시세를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이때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거 지금 보시는 게 주봉입니다.
카톡에서
이거 그냥 주봉이에요. 그럼 얘가 지금 언제부터 바닥을 치고 돌았냐라고 하면 2023년에 해운주들이 1년 동안 15배가 주가가 올라 들어갔습니다.
거기는 카톡 하는 방은 제가 물어봤어요. 카톡 리딩 방이 아니고 인증샷만 올리는 방이래요. 리딩은 거기선 안 한대요. 자기는 리딩 했다가 헷갈리니까 인증샷만 이렇게 올리는 개별 개인 방인 것 같아요.
15배. 이렇게 돌아오면서 중국 경기가 폭주를 하게 되죠.
거기는 이제 따로 자기가 운영하는 그 개인 갖고 그래서 거기서 하기 때문에 카톡은 안 걸려요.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해운사발 조선 수주가 또 폭주를 하게 되고 눌러요, 이거.
만약에 걸리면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야, 지금 나오는 건 똑같잖아요. 올라 들어가면 또 눌러버리고요.
그거 금방 안 되시고 그랬더니 자기도 알고 있는데 그냥 문자로 올려주시는 방이고
올라 들어오면 또 눌러버리고요. 올라 들어오면 또 눌러버리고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계속 이런다라고 얘기드렸잖아요. 이 기간 동안에 실적 계속해서 매년 사상 최대, 사상 최대, 사상 최대, 사상 최대 가는 동안에 얘들 계속 이 짓 한다니까요.
아니에요. 제가
이러다가 맨 마지막에 가가지고서야 이제 흥분해가지고 이 난리를 치고요. 얘만 그랬어요? 예, 제 집으로 절대 개무 준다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 자동차 같은 쪽에 가서 보면 이 자동차도 똑같아요. 이거. 이 자동차가 이렇게 개선돼서 돌아 들어올 때요.
아니에요. 카톡에서 안 들어가는 분 계세요. 왜냐면 그렇게 하면 티가 나잖아요.
이렇게 돌아 들어올 때 얘들 언제부터 팔기 시작했다고요?
그러니까 어차피 카톡에서 그렇게 하면은 카톡에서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일주일 안에 그냥 바로 운영자 계정 자체가 정지가 돼버려요.
여기서부터 위치 보시죠. 미친 듯이 때려 팔았죠. 직전의 고점, 이게 그러니까 2005년도에 이때 자동차하고 이때의 자동차하고 여기서의 자동차는 완전히 다른 종목이거든요.
저희가 지금 유사투자 자문업이잖아요. 투자 자문 투자 자문 업체가 아닌 이상은 그냥 바로 정지 먹어요.
그거 고려 안 한다니까요, 얘들은.
저희가 그렇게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업황이 좋다는 걸 알고도 집으로 개못 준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카톡을 하고 싶어도 그냥 들어갔을 때 뭐 그 소통을 막아놓고 할 수 있어요, 카톡을.
박스앤 롱숏. 이때는 기아가 신차가 하나도 없던 시기예요.
카톡 기능이 이제 중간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그 여기 모든 방에서 회원들이 글을 못 올리게 그 옵션 기능이 있어요.
이 시기에는. 근데 이게 왜 올라 들어갔냐 그러면 이때는 2000년은 골드락스 시장 전체 지수가 50%가 올라갔어요.
그거 나오면 중간중간
지수가. 못 오른 섹터, 못 오른 테마가 단 하나도 없었고 현대차가 알라바마 공장 모멘텀 가지고 순식간에 올라 들어갔던 바로 그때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카톡 자체가 유사투자 자문, 그 유사투자 자문 자체가 원래 노방은 할 수 있는데 카톡에서 아예 자기네들 정식적으로 그냥 막은 거잖아요.
더블 들어가 버리고 현대차가 최초로 10만 원을 찍었던 때가 바로 이 시기거든요. 근데 이게 차에 신차가 한 개도 없었어요, 이때.
원래는 가능해요. 접속이 정지할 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 뒤에 지금도 지금 날아다니는 바로 그 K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싹쓸이 들어간 게 이게 2009년이거든요.
금방 지금 양방향으로 소통을 지금
근데 주가는 똑같이 판단하고 이지랄하면서 다 때려 파는 거야.
지금 이자쳤다는 생각을 근데 이제 카톡은 기능이 저희가 안 하는 이유는 기능 운영성에서는 완전히 뛰어나죠.
다 때려 팔았다가 이거 어디서 샀다고요? 여기서요. 지금 보이는 저기서 샀습니다. 이 사이 구간에 수천만 주를 팔아가지고 외국인 계속 사고요.
저희가 안 하고 싶어서 못하는 그냥 들어갔다가 잠깐 노팅을 하시는데 그게 언제 취소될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서 사가지고 외국인 좋은 일만 잔뜩 시켜놨죠.
예.
여기 얘들 버릇 못 고친다라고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모니터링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이 한화 에어로 같은 경우도 그러잖아요. 그래서 고가 들어오면 그제서야 이제 때려 팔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식투자TV는 봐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 인증샷으로 올린 거고, 그게 이제 그 랜덤으로 해갖고 카카오 프렌드 프로필로 들어간 거잖아요.
이렇게 때려서 막 이거 지금 여기서 좀 그나마 지금 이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건데 앞으로 더 내려서 들어가서 보게 되면 그러니까 2023년부터 이 짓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래갖고 그 방송의 성격을 좀 그런 성격으로 만들어 놓은 것뿐이지 리딩 자체는
자, 이런 겁니다. 이거 잠깐 들어서 이게 뒤에서 이게 뒤늦게 커버 들어가지고 이런 거지.
이게 아니고 특화돼서 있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똑같지 않습니까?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동안에는 이렇게 신나게 때려 팔고 이랬다가 뒤늦게 할 수 없이 때려 사가지고 주가 저 위로 만들고 위에선 다시 또 이제 때려 누른다고 생지랄 하고 이러다가 기회 또 놓치고 또 닥쳤던 개 되고 그런 거예요.
지금 그 외에 대부분 전문가님들 다 조용히, 더 조용해요. 전문가님 강의 들어가면 안 주시고 지금 뭐 방법이 없으니까 커피 뛰는 자체가 뭐 이게 저기 한두 해가 아니에요. 한두 해가 아니고 작심삼일을 전부 그 그렇게 붙여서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도 똑같은 겁니다. 조선주가 다 그렇게 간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지금 위치 같은 경우에서 살펴보면 이거 따라가지 말라라고 하는 이유가 지금 흐름 보게 되면요.
저희만 그렇죠. 저희만 그런 게 아니고 그다음에
이 위치가 주가 위치를 보세요. 지금 조선은 대표적으로 가장 길게 호흡을 잡고 들어가는 위치에 이게 딱 걸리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예.
여기 이렇게 주봉에서 걸리고 그리고 일봉에서도 이 정도 올라 들어가지고 지금 밴드 이렇게 걸려 들어가고 밀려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전문가님도 비슷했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전문가 개인적으로 받아가시는 분들 계세요. 좋았어요.
이제 사셔야 되는 거예요. 저가 단타 대응하라고 그런 게 지금 여기 위치에서 미리 지금 지난번 분석에서 표시해 드렸지 않습니까?
전문가 활동이라고 해갖고 개인사업자들은 지금 여기서 일하고 있다는 사진을 받아갖고 그거를 요청하시는 분들, 저한테 요청하시는 전문가들 있어요.
이거 이런 걸 왜 위에 무리해서 따라가지고 박스 독박 쓰고 있냐고 허구한 날. 이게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러죠. 제 천두투에서 미리 다 얘기 드리고요.
인플루언서요.
다 실어 다 들고 이렇게 그림까지 다 그려가면서 표시 다 드리지 않습니까?
다 어려우세요. 전문가님은 저희가 그 뭐 이런 부분은 굳이 말씀드릴 필요가 없으니까 다 말씀드리고 다른 업체도 다 하시는데 어려운 개인이 하는 거 아니세요.
예. 그러면 여기서 끝났을까요? 지금 그 사이에 또 더 내렸죠? 13%로 안 내려요. 끝 안 나요. 이거 그렇게 쉽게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분들 전문가님도 지금 뭐 여기서 받아가시는 게 얼마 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HJ중공업 같은 경우는 이 중에서 이제 테마성이죠.
제가 말씀드리기도 금액이 너무 적어서 그분들은 지금 전문가님보다 더 적으세요.
해군, MRO. 그래서 이제 테마성으로 되게 주가 변동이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클 뿐이고요.
1, 20만 원 가져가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1, 20만 원 가져가시는 어떻게 사시는가 제가 물어봤거든요.
예? 주가 변동이 상대적으로 안 그래도 지금 같은 시기에 주가 변동이 굉장히 커지는 시기라는 얘기 이미 수없이 얘기를 드렸어요.
개인으로 하고 있고 다른 업체도 맡고 있고 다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그래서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0%를 찍는다고 하더라도 결코 두려워하거나 노하거나 하지 마라.
아까 예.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놀랄 필요 하나도 없다고.
뭐 하이톡이나 이런 데 조인하시지 않으세요?
예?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놀랄 필요도 없고 원래 요 시기에는 이런 시기에는 세 번째 박스로 들어가면 종목 변동성 장난 아니게 커져서 삼성전자가 두 자릿수를 찍는 걸 볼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지금 업체가 다 힘들어요. 뭐 하이톡 이런 데 예약하시고 거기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어쨌든 지금 상고유상이나 어려우니까 그런 영역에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뭐 여기서 그
거기서 현대중공업이 5% 내려가고 HJ중공업이 13위 11위 내려온 게 뭐 그렇게 큰 일이야. 자, 얘는 지금 아직까지 실적이 안 나오는 회사거든요. 실적이 안 나오는 게 지금 이 테마성은 이거 MRO 이거 기대 가지고 지금 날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눌려지는 국면에서도 현대중공업이 5%가 내린다 그러면 얘는 뭐 당연히 돈 늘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인건비가 뭐 자격도 있으시잖아요.
그게 당연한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 들어온 거고요. 이제 요 다음에서 지금 화면의 차트에 그렸던 이 패턴의 어떤 형태로 전개되느냐를 살펴보시는 겁니다.
여기 전문가님 하시는 분들
현재 가장 많이 등장하는 건 요 패턴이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그러니까 거기 안에서 계속 하는 분들도 있고, 저희가 여기 하시긴 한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요런 거, 요게 단기로 만들었죠. 이렇게 짧게.
자, 이제 짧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조선은 이렇게 짧게 보는 종목이 아니니까요.
어려운 건 다 아시고 여기서를 지금 뭐 선수가 뭐 한두 명 남으시면 있거든요.
이 밑에 쪽에서 이런 게 하나가 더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앞쪽의 그림 같은 경우도 보면 이 직전 사이클에도 보면요, 이 헤드앤숄더처럼 보여요.
그런 분들도 그냥 밖에 나가고 다른 데 하시면서
보실래요?
개인적으로 다른 일도 하시면서 이거 어떤 자기가 했던 할 일이 이게 직업이니까 이걸 놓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평생 해온 이것이니까 <clears throat> 이걸 놓지 않으시면서 다른 일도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다 하나 들어왔죠. 내려오고요. Top 들어갔고요. 내려오고요. 다시 오른쪽 어깨. 그래서 이러고 지금 빠졌잖아요. 이게 head and shoulder 아니에요, 이거. 이런 식으로 원래 만들어 놓고 가는 겁니다.
전문가님은 이제 예전에 비하면 뭐 말씀드리기 회원님 만족스럽지 못하죠.
그래서 2번 케이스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서 시작해서 이제 다시 들어오는 시점에 요 형태 중에서 이 세 개 중에 하나의 형태로 요 짧은 요 구간 말고 전체 이제 긴 구간으로도 이런 그림이 그려지게 될 텐데, 요 그림이 그려질 때 다시 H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느냐, H로 들어갔을 때 짧게 1박 2일짜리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홀딩형으로 들어가느냐, 이런 구조가 다 다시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회원님들 이제 하다가 예전에 쓰러졌을 같으면 엄청 근데 여기서를 놓지 않으시고 다른 거 이제 회원님도 예전에 통화하니까 좀 그러시고 여기 거를 굳이 놓을 필요는 없잖아요. 아니 멤버들을 챙겨가면서 어느 정도 좀 해주고 그러면서 본인이 다른 거 하실 거 있으시면 거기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놀라실 필요 없고요.
하시면서 이렇게 굳이 여기서 지금 회원분들 완전히 빠져나가는 중인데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 또 요 정도에서 지금 떨어지는 칼날의 형태가 되는 거죠. 우량주들의 경우에는 떨어지는 칼날을 받아도 되고 테마는 떨어진 칼날을 받으면 안 되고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어떤 사람이 또 회원님들 뭐 2년씩 올리시는 분들은 뭐 100분씩 가시고 힘내시라고 전문가님 화이팅 하시라고 막 글도 올려주시고 여기다가 글을 안 올릴 뿐이지 회원님들 가만히 계속 꾸준히 따라가시고 연장하시는 분들은 다 회원님 전문가님 잘 따라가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지금 정확하게 펀더멘탈 상으로는 HJ중공업 경우는 우량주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예? 그렇죠? 요 정도 가지고 지금 우량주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우량주보다 지금 테마 쪽이 더 가까운 거거든요. 그렇다면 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떨어지는 칼날을 그냥 그대로 다 받으시면 안 되는 거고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연장하시는 분들이에요.
일부만 하세요.
지금 전문가님 지금 뱉어 나가시면서 다른 하시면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이제 전문가님하고 제가 통화를 많이 아니면 아니면은 간단히 이제 안부도 전하고 이제 한번 소식을 여쭤보려고 전화드리는데 더 힘드신 분들이 더 많으세요.
일부만. 예? 일부만. 자, 여기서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내일 현대마린 엔진 같은 종목이 내일 만약 갑자기 13%, 아, 그럼 현대마린 엔진 사야지. 예? 그러면 뭐 생각할 필요도 없이 현대마린 엔진 사야 되거든요, 이거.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이제 갑자기 또 차익 실현을 해서 뚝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제가 자세하게 안 드리는데 지금 전문가님 같은 경우 지금 예전에 비하면 당연히 어렵죠.
이것도 여기서 똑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거 똑 떨어지면 이거 사야 돼요. 예?
근데 이제 뱉어가시면서 이렇게 하반기 생각하시고 계시는 분들 많고 또 전문가님 뭐 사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매번 그만두신다고 하셨다가 이제 또 다시 자리 잡으시면서 회원분들 따라가면서 이렇게 같이 좀 해주시고 그러면서 전문가님도 좀 이제 그렇게 해갖고 이제 아직까지는 전문가님 지금 이제 빠지면서도 나중에 또 신규 들어오고 그러시네요.
HJ 팔아서라도. 그래서 지금 같은 국면에서는 이런 종목도 지금 이렇게 똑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제가 미리 표시해 놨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 똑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 곧바로 받지 마시고요. 요 정도라 그러면 1차 단순 차익 실현 쪽의 의미에서는 벌써 나왔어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 지금 실제 이게 평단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종목이기 때문에 더블이 들어가 있거든요. 더블 다 무조건 팔아요, 이거.
전문가님 사실은 하기 나름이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깍깍 눌러놓고 이제 개인이 항복할 쯤 되면은 이제 다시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진짜 전문가님이 또 파이팅 하시고 그러시면은 금방 제가 봐서는 모니터링 하고 있으면 그냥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추이를 친다 그러면 보통은 이게 여기서 더 눌렀다 가는 거죠. 아래로 언더 만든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지금 8월 달하고 7월 달 휴가철이잖아요.
언더 구간 매도자의 공간을 이렇게 살짝 만들어가지고 더 눌러가지고 개인 항복에 만들어놓고 약간 이렇게 잡아 이런 형태로 들어가게 되면 그럼 개인들 다 털려나간다라고 얘기 드렸죠.
좀 많이 심해요. 지금 회원님들 반응이. 휴가철에는 조금 그런 반응들이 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좀 빠진 거는 좀 저도 하고요.
예? 그래서 살짝 올렸다가 이제 늘어지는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개인들 다 나가요, 이거.
지금 아직까지는 휴가라서 끝물이잖아요. 아직도 휴가 가시는 분들이 있고 지금 아직은 이제 좀 잘 주문해요.
그러고 나면 이제 다시 되돌아가서 사들어가는 이런 흐름이 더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 이거 고려하셔가지고 1차 받고요.
왜냐면 무료방 계신 분들도 들어가신 분들, 휴가 가신 분들도 계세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내려가면 아래에서 찍고 들어올 때 2차 매수 들어가는 형태로 이런 형태로 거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료방 연장되면 지금 무료방 연장되면 제가 이제 미리 여쭤보고 그러면 뭐 시장이 있고 휴가 때문에 최근에 못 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회원분들은 이제 전문가님이 이제 후보들이 다 모르잖아요.
예. 앞에도 계속 반복 드렸죠. 원래 이렇게 갑니다. 예. 외국인들은 직선이라도 우리 기관들은 직선이라는 게 없어요. 우리 기관의 인생에는 원래 직선이라는 게 장기 투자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는 인간들이고요.
회원들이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
언제 장기 투자를 해서 우리 기관들이.
저희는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전문가님이 말 안, 지금 예전 예전에 잘 안 되시는 건 맞아요.
그럼 이제 2004년에서 2007년 동안에 그 조선주 장기 투자했냐?
근데 지금 대책적인 요인도 있고 또 이제 추석 또 이제 9월달 지나면 회원분들이 이제 휴가도 쉬잖아요.
안 했습니다. 2007년에 그냥 한 방에 몰아서 샀지. 자동차 저기 아래 기아차가 7,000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9만원, 8만원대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15배가 올려 들어가는 동안에 아까도 보였던 거 언제 샀어요?
개인에 또 집중할 수 있는 항상 매번 시기 되면 항상 비슷해요.
75,000원에서 샀어요.
항상 매년. 요때 가장 조금 좀 어수선하고 8월, 7월 좀 조용하고 막 그래요, 전문가님.
6,000원대 있던 종목이 75,000원 가가지고 그때 사기 시작한 놈들이야. 25,000원에 다 때려 팔고.
좀 이 시기 넘어가면 또 다시 또 회원분들이 또 매매 저희 따라오시니까 그러면 또 상반기 때는 회원분들 많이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계속 누른다니까요. 얘 수고 이게 뭐 앞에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고 이거 다 뒤져봐도 다 그래요. 얘도 항상 그렇게 가요. 그러니까 지들이 사고 있건 사고 있지 않건 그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뭐 지금 잘 따라오시는 회원분들 가끔 자꾸 연장하시는 회원분들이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는지 아세요, 대표님?
주기적으로 이렇게 눌러요. 보시는 것처럼. 예? 그래서 이제 적게 팔고 많이 사는 형태냐.
전문가님? 홍 대표님 이렇게 가끔씩 거래해달라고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요 형태만 조금씩 다를 뿐 이렇게 주기적으로 이렇게 눌러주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려고 했던 그 가격보다 반드시 아래쪽으로 누르는 가격이 나옵니다.
가끔. 예. 전문가님 이렇게
이런 거 사세요 라고 해서 이거 샀던 것 같은 경우 예, 보여드린 게 이거 아닙니까?
회장처럼 말씀해 주시는 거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님.
그래서 1차적으로 우선 이렇게 먹고 예, 나오잖아요.
회원들 잘 따라오고 뭐 좋아요도 없고 뭐 매수도 한 번 쳐달라고 뭐 하트 달라고 그러면 뭐 한 번 매수 다
이 기관 행태가 뻔한 거예요. 이거 뻔히 알면 간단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위쪽에서 이게 하락 신호 밀려 떨어졌을 때, 차익 신호 밀려 떨어졌을 때 절반대를 팔고, 그리고 밑에서 지금 다시 사고요.
그런데 이제 저 연장 얘기하면서 상반기 연장하면서 하면 그런 얘기를 다 하세요. 네, 근데 이제 저자가 그런 얘기를 전문가님 방하고는 분리돼 있으니까 이제 올릴 수는 없고 노방에다 올리기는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추가해가지고 추매해버리니까 수익률이 뚝 떨어졌죠? 추매해버리고, 그리고 그 추매한 게 주가 다시 올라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매번 뭐 말씀을 드리지만은 그래도 이 시기 좀 잘 버텨나가면은 또 어느 순간에 또 회원수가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이고, 이게 다른 전문가님한테 이런 얘기 안 해도 가능성이 없는데 그 얘기할 필요가 없잖아요.
81,600원에 130%, 지금 이제 79,800원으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이제 120%대 돼 있겠네요. 예. 이게 이제 지금 반 팔아야 되느냐 말느냐 고민 중이에요. 예상만큼 요 정도라 그러면 뭐 굳이 반을 팔 필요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현재 고민 중입니다.
그냥 잘 버텨주기 바라면서 힘내시라고 이런 말씀밖에 못 드리잖아요. 안 되는 방에다가
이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뻔한 그림들로 나오면 이렇게 이용하게 되면 그냥 이게 이 큰 종목 가지고도요, 이렇게 꽉 먹고 알 먹고 꽉 먹고 알 먹고 이렇게 계속 거래돼요.
그냥 안 되는 방에다가 할 필요 없고, 저희도 잘 되시는 전문가님, 지금 회원수 잘 유지하시면서 하시는 전문가님의 저희 응원하는 거고, 저희는 그런 전문가님이 저희 회원수 늘리는데 가장 또 또 차지를 갖고 있는 거니까, 저희는 모든 전문가님 24명이잖아요.
넥선에서도 방산에서도 이렇게 했었죠. 자, 이제 투자대비에서 오르고에서 다 이렇게 만듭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게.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제가 치고 들어가는 시기 들어가지 마라, 들어가라, 들어가지 마라 주요한 핵심 종목들, 제가 집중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왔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부터 들어가지 마라, 매도해라, 다시 밀려 내려오면 이래가지고 이런 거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다 표시 다 해드리잖아요.
다 말씀까지는 안 하고 반에서 안 정도 전문가님 주시는 그 중에 이제 전문가님 같은 대표님 전문가님 신경 써가지고 충분히 계속 그래도 계속 대표님 회원님 꾸준히 저도 이제 말씀을 하면서 대표님 전문가님 조금 더 해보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시기적으로 좀 그런 게 남아있다 보니까 더 조금 처지는 것 같아요.
다 해드렸죠. 조선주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가지고 표시 다 해드렸고요. 현대 마린엔진도 그 표시 다 드렸던 종목이고, 현대중공업도 표시 드렸고, 현대로템도 표시 드렸고, 이런 건 이거 미리 이게 그림 다 그대로 들어가면서 표시 다 해드려놨잖아요.
저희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최근에 그 구독자도 좀 많이 줄고 뭐 클릭수도 많이 줄었어요.
이런 거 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시 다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
좀 시기적으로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복합적으로 많이 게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시기적으로도 좀 넘어가고 지금 장세가 박스권에서 나오고
장님만 하면 누구나 다 돈을 버실 수가 있죠. 그리고 개별 종목들 이제 이런 건 또 이제 넣어서 이제 들어오게 되면 사서 이제 또 홀딩하고 쭉 끌고 가죠.
지금 전문가님은 종목을 잘 선택하셔서 계속 매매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끌고 가는 동안에 뭐 놀면 뭐하냐 이거야. 그냥 단타 종목들 같은 경우 여기 또 단타방 쫙 있지 않습니까?
그 종목별 장세에서 장점이 있는 전문가님이 지금 선택을 잘하잖아요.
그러면 단타방에서 주는 종목들 재료 단타, 그 다음에 테마 돌아서 테마로 단타, 세력 급등 정도 세력주 단타, 이런 거 가지고 또 추가시켜 얹어버리고 그러면 반토막 난 기세라도 플러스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종목을. 회원들마다 다 종목별로 하시면서 계속 리딩을 해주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오르고 전문가님 방 같은 경우에는 거의 최상단에 항상 위치를 하기 때문에 회원들이 계속 들어와요.
그렇죠? 플러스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오르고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신규 회원들이 생기고 <clears throat> 다른 전문가님은 이제 하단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조금 덜하고 최대한 좀 들어올.